집이나 식당에서 테이블에 앉아서 개인적인 용무나 간식거리를 드실 때 핸드폰으로 유튜브나 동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보시는 경우가 꽤 있으시죠. 예. 그럴 때 핸드폰 거치대가 없으면 목을 콩나물처럼 기역자로 꺾어야 돼서 여간 불편한 게 아니시죠. 네. 어, 그럴 때 이 종이컵만 있으면은 아주 간단하게 핸드폰 거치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우선 종이컵의 상부 부분을 손가락 한 마디만큼만 어, 접어주신 다음에요. 예, 눕히신 다음에요. 예. 방금 접으신 부분과 종이컵 하부 사이에 그냥 핸드폰을 이렇게 올려두시면 되십니다. 네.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예. 제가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가 없으실 때 이 종이컵은 비교적 흔하게 비치되어 있는 물품이니까 필요하실 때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